나는 어린 시절 하고 싶은 일이 정말 많았다. 만화가, 바둑기사, 연주자, 과학자, 군대 선임을 죽일 사이코패스. 그런데 지금은 누군가 장래희망을 물어올 때면 영상 제작자요 라고 대답한다. 군대 선임이 말했다. 세상에 영상 제작자가 되고 싶은 사람은 아무도 없어. 성공한 영상 제작자가 되고 싶은 사람만 있을 뿐이야. 그 말이 맞다. 나도 성공한 영상 제작자가 되고 싶은 거다. 돌이켜보면 크게 의미를 두지 않았던 시도들. 무언가 이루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지만 하루하루가 모여 내일을 만들 수 있는 거니까 조급해하지 말자 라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그렇게 안일하게 보내온 시간들. 시간이 흘러가면서 정말 이대로 괜찮은 건가? 라는 질문에 나는 이제 답을 찾아야 할 때가 온 것 같다. 그리고 지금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을 줄 알았던 나는 새로운 일을 찾고 있다. 백수의 일은 일을 찾는 거니까. 알량하던 꿈을 팔아 시간이라는 명분을 얻어왔지만 이십에서 삼십으로 바뀌는 순간 나는 그 명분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었다. 이런 답답한 생각을 하니 자본이 주는 짠맛을 느끼고 싶었다. 그저 자본주의가 주는 짠맛이면 무엇이든 좋다고 생각했다. 짠맛을 먹고 싶다는 생각에 피자가 생각났다. 그리고 이내 확실한 욕구로 바뀌었다. 피자가 필요해. 오로지 돈뿐이어야 한다는 기대감을 가득 채운 한 판의 동그라미, 그것이 이 나이 먹도록 멈춰있는 이곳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탈출구라 믿어 의심치 않으며 무작정 걸어본다. 너무 늦은 걸까? 피자를 찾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다. 이제 와서 멈출 수도 없다. 현실은 자본이 필요하니까. 옆 동네로 향하는 그때 전화 한 통이 걸려온다. 어, 야, 오랜만이다.
어, 지금 뭐해?
어, 나 잠깐 피자 사러 나왔어.
피자?
어, 피자.
이 시간에 파는 데가 있나?
안 그래도 여기저기 찾아보는 중인데 찾기가 쉽지 않다.
그런데 갑자기 왜? 너 구파충 아니야? 비싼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니 그냥 좀 갑자기 좀 당겨서.
그래? 아, 촬영본 편집은 어떻게 돼?
어, 그게 잠깐 일단 좀 접어두려고.
어? 접다니. 왜? 무슨 일 있었어?
아니 그냥 뭐 하려고 보니까 소리가 녹음이 안 됐더라고. 그래서 조원들한테 다시 좀 촬영하자고 하기 좀 미안하고.
재촬영이야 뭐 촬영하면서 늘상 있는 거잖아.
그것도 그런데 이제 먹고 사는 문제도 생각해야 되고 해서 자영업이라도 좀 해볼까 하고.
자영업? 뭐 생각해둔 거라도 있어?
아니 그 좀 구체적이진 않은데 피자 가게 해보면 어떨까 싶거든. 요즘 잘 팔릴 것 같기도 하고.
뭔 피자야. 비싸도 먹지도 않는 사람이. 그리고 가게는 무슨 돈으로 차릴 건데?
일단 돈 좀 모아서 일단 다음에 해야지.
야, 근데 니 지금 존나 뜬금없는데? 그럼 영상은 아예 손 놓은 거야?
아니 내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영상을 계속 해야 하나 싶거든.
뭔 소리야?
아니 그 우리가 전에 촬영했던 영상들 보면 솔직히 우리가 재능이 있다거나 한 건 아니잖아. 근데 또 먹고 사는 문제는 무시할 수도 없고 일하면서 영상 만든답시고 어설프게 깔짝대는 것 같고 또 얼마나 대단한 걸 만들겠나 싶기도 하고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여기서 멈추는 게 낫지 않나 싶은 거지.
뭐 그렇지. 어떤 선택을 하던 네 결정이고 네 선택인데 나는 이거를 지금 관둔다고 말할 수 있는 건가?
그게 무슨 소리야?
아니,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또 제대로 해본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솔직히 네가 뭘 원하는지 잘 모르겠어. 먹고 사는 문제 힘들지. 그런데 내가 모르는 부분이긴 한데 피자 만드는 건 뭐 아무나 만드나? 뭐 갑자기 관심이 있다고 해서 뭐 만들어서 이게 잘 팔리고 잘 만들 수나 있겠어?
하... 그렇긴 하네. 나도 뭐가 맞는 건지 모르겠다.
그치. 입에 금수저 물고 태어나지 않은 이상 힘들어. 그리고 네가 그동안 해왔던 여러 시도들이 있잖아. 그걸 바탕으로 여러 선택지 중에서 한 가지 분야로 선택하면 되지 않아? 기존에 하던 뭐 경험, 커리어, 뭐 모든 경험을 배제하고 생각하면 글쎄 뭘 해야 될지 잘 모를 것 같은데. 뭐 결국 너 스스로 피자든 영상이든 선택하겠지만 일단은 그냥 해봤으면 좋겠어.
그래. 덕분에 생각이 좀 정리되는 것 같아. 고마워.
아, 근데 무슨 일로 전화한 거야?
아, 네가 말한 녹음본 내가 갖고 있는데?